오늘은 믿음의 능력에 관한 단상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의 능력에 관한 단상. 제가 서울에 있는 모 교회에서 신대원을 들어가기 전에 청년부 간사로 섬긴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교역자와 그리고 청년들 모두 합해서 한 400여 명 정도 되는 그러한 인원들이 경기도 모처에 있는 한 수련원으로 여름 수련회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한참 이 수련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을 때 이 교역자 그룹들에서 굉장히 웅성웅성대는 그러한 소리를 듣게 됐어요. 무슨 일인가 하고 보니까 한 여자 청년이 귀신에 들렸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꾸만 이상한 말을 하고 이상한 행동들을 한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교역자들이 그 여자 청년을 방 안에 두고 그 청년을 위해서 계속해서 교역자들이 릴레이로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수백 명이 운집한 수련회장이 정말 날벼락이 떨어진 것입니다. 수련회 첫날이었는데요. 2박 3일 일정으로 진행될 수련회였는데 첫날 거의 하루를 꼬박 새벽까지 계속해서 모든 청년들이 모든 프로그램들을 다 취소하고 그 한 청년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것을 계속해서 반복했어요. 그것을 거의 한 새벽 한 2시 정도까지 계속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이 청년이 여러분들 어떻게 됐을까요? 다행히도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마지막 날에는 함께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수련회장을 떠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 교회 청년들, 저와 함께 청년기를 보냈던 그 청년들은 지금도 그때를 기억합니다. 그 수련회를 잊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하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사람이 회복되어지는 바로 그 광경을 직접 자신들의 눈으로 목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그것을 경험하신 적이 있으신지요? 저는 솔직히 이 매일의 삶 속에서 그것을 경험합니다. 제가 미국에 유학을 오고 또 미국에서 살고 또 미국에서 이렇게 풀타임 사역까지 하고 있는 것을 보면 제 기준에서 봤을 때 이것은 기적이 아니면 설명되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능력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능력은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게 되는 것.
여러분들, 우리가 감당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감당하게 되고, 또 견딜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견딜 수 있고, 또 우리가 포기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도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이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믿음의 능력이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들이 수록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갖기 원하셨던 바로 그 믿음의 능력, 그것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믿음의 능력은요, 그 능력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변화산에서 그 놀라운 광경을 체험하고 드디어 변화산을 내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향하게 되죠. 그런데 그때 나머지 제자들과 함께 있었던 무리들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게 됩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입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이 사건에 대해 다른 복음서는 과연 어떻게 그 과정들을 설명하고 있을까요? 마가복음 9장 14절을 보시면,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여러분, 어물전 망신은 뭐가 시킨다고 합니까? 예, 꼴뚜기가 시킨다고 하죠. 소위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귀신 들려서 이 간질 증상을 보이고 있는 이 어린아이 한 명을 치유하지 못해서, 고치지 못해서 그것을 보고 있었던 이 서기관들에게 빌미를 잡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변론까지 이어지게 되고 있는 아주 아수라판이 되어져 버리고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도 그런 상황이 무척 짜증이 나셨던 것 같습니다. 17절을 보시면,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구절에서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좌절감이 느껴집니다. 생각만큼 제자들이 따라오지 못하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입장에서, 선생된 입장에서 굉장히 안타깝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마 대부분의 목회자, 그리고 한 영혼을 책임지고 있는 목자, 또 리더십이라면 아마 이러한 안타까움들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정말 많은 공을 들이고 그 사람을 위해서 정말 많은 기도를 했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랑을 쏟아부었는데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고 또 여전히 불신자와 다를 바 없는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한 영혼을 위해 애쓴 사람으로서 우리는 늘 실망하고 또 좌절하게 되죠. 그리고 큰 안타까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 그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꾸짖고 아이에게 붙은 귀신을 내어 쫓으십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도 제자들의 관심은 무엇이었어요? 우리가 어째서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사실 예수님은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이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을 수 있는 놀라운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제자들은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이 주셨던 권능으로 말미암아 귀신을 쫓아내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권능이 발휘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너무나 이상하고 당혹스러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예수님은 그들의 실패의 이유를 이렇게 지적을 하십니다. 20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문제는 그들의 믿음이었어요. 그럼 어떤 믿음이 과연 없었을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들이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과연 어떠한 믿음이 없었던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21절을 한번 읽어봐야 되는데요. 21절 한번 읽어볼까요? 21절 시작. <laughs> 여러분, 우리가 21절은요, 우리가 이 성경을 보통 번역을 할 때 가장 최근에 발견된 사해사본을 바탕으로 해서 저희가 이 성경을 번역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본들에서는 21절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구절들을 번역하면서 이 구절들을 비워놔요. 그런데 우리에게 21절 이 헬라어 사본은 없지만 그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어떠한 말씀이 뒤에 이어졌을 것이다, 유추해 볼 수 있는 뭐가 있죠? 다른 병행 본문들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을 여러분들 보시면요, 마가복음 9장 29절에 지금까지 우리가 나눴던 이야기들을 하시고 난 다음에 마가복음 9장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 구절에서 이런 종류는 과연 어떠한 종류를 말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귀신들 그리고 영적인 문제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상한 것이 있어요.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실 때 여러분들 기도를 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실 때 기도하지 않으시고 뭐 하셨어요? 단지 귀신을 꾸짖으셨어요. 명령하셨습니다. 꾸짖으셨어요. 당연히 제자들에게도 기도를 말씀하실 것이 아니라 귀신을 꾸짖는 담대함 혹은 용기를 말씀하셔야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 없음과 기도를 강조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책망하는 이 믿음 없음과 기도가 과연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 걸까요? 여러분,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어떠한 것을 의미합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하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해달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우리가 하면 되잖아요. 굳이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실패는요, 바로 하나님이 아닌 일시적으로 자신들에게 주어진 귀신 쫓는 권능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하지 않고 자신들에게 이미 주어진 그 권능을 따라 그것만을 가지고 귀신을 대적하고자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능력의 원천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믿음, 바로 이것이 바로 능력을 발휘하는 믿음이라 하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 20절에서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산을 옮긴다고 합니다. 산을 옮기는 것은 우리의 겨자씨만한 믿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무엇이죠? 하나님이시죠. 사실 기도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믿음의 대상이 되시는 우리 주 하나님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능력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하나님의 그늘 안에만 머물러 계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작은 능력이 아니라 그 능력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바로 그것이 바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산을 옮기는 믿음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능력은요, 우리의 최후 승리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 두 번째 자신의 수난을 예고하신 거예요. 아무래도 믿음이 더디 자라고 있는 제자들에게 충격요법으로 하신 말씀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언젠가 예수님은 떠날 것이고 제자들은 이제 혼자 남겨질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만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본문 23절을 보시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들은 후에 제자들은 이내 근심합니다. 죽으시는 예수님을 걱정하는 건지 아니면 예수님이 떠나고 난 다음에 자신들의 처지가 걱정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예수님께서 죽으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이야기를 듣게 되자 그들은 이내 근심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만나서 한복 단단히 잡아보려고 했는데 죽으신다니 앞길이 막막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 없는 자들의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죽음과 함께 무엇도 말씀하셨죠? 그렇죠. 부활도 말씀하셨어요. 제3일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마음에 두고 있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죽음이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이루실 부활, 즉 최후의 승리를 믿지 못했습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부정적인 것만을 마음에 둡니다. 그것만을 마음에 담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묵상하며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그것 때문에 불안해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삶의 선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시는 삶의 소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을 보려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똑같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부정적인 것에 우리의 눈이 머물고 우리의 마음이 머물게 됩니다. 최후 승리를 믿지 못하는 자들의 모습이죠. 믿음이 있는 자들은 삶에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어도 늘 최후 승리를 믿습니다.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하나님께 다 길이 있어. 하나님께는 다 방법이 있고 하나님께는 다 뜻이 있어. 제가 정말 존경하고 좋아하는 그 형님 목사님이 있어요. 저와는 신학대학원 동기인데요. 이분이 참 성격이 느긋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참 사람이 성실하고 착해요. 그래서 오랫동안 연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보통 사역자들이 한 교회에서 3년 아니면 한 5년 정도 보통 주기로 사역지를 옮깁니다. 그런데 이분은 거의 한 번 교회를 부임했다 하면 8년, 9년을 부교역자로 그렇게 사역을 했습니다. 늘 교회가 먼저였고 자신은 늘 나중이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자신이 섬기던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제 은퇴를 하시게 되었고 이제 새롭게 이제 모 대형 교회에서 잘 나가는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그 담임 목사님의 나이가 이 형님보다 한 살이 더 적은 거예요. 부목사 나이가 한 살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어쩔 수 없이 자신이 섬겼던 교회를 사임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담임 목사님이 계속 자신과 함께하자고 그렇게 말은 했지만 부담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부목사로는 사역을 나갈 수가 없고 이 담임 목사로 사역을 지원을 해야 했는데요. 여러분 다 알다시피 웬만한 목회자들은 거의 대부분 석사학위나 혹은 박사학위가 있습니다. 한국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 가운데에서 교회 사역에 전념하느라 이 형님이 공부를 못했어요. 변변한 어떤 일반 석사 학위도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지원을 하지만 계속해서 서류 전형에서 탈락이 되는 거예요. 아예 설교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거의 한 3년을 처가댁에서 3년을 처가댁에서 얹혀 지내면서 담임 목사를 지원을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되지를 않는 것입니다. 제가 걱정되지 않느냐, 제가 미국에 이제 오게 되면서 그 형님과 마지막으로 이제 만나게 되었는데요. 아, 형 걱정이 안 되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 형님이 마지막에 저한테 하는 말이 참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시겠지 뭐. 때가 되면. 지금 근데 여러분들 그분이 여전히 처가댁에 얹혀 계실까요? 예, 지금 천안의 모 교회에서 아주 열심히 담임 사역을 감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아, 정말 하나님께는 다 길이 있구나. 우리 삶에 부정적인 것도 있고 또 긍정적인 것도 있지만 우리가 주님을 향한 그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그 길이 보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뜻이 있어요. 믿는 자의 최후는 승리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능력은요, 대의를 위해서 한 발 물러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대의를 위해서 한 발 물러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버나움에 가시게 되자 베드로에게 반세겔 받는 자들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반세겔은 과연 무슨 말일까요?
당시 20세 이상의 유대인 남자들은요, 무조건 이 성전을 위한 성전세를 내야만 했습니다. 그게 바로 반세겔이었어요. 1년에 20세 이상의 모든 남자들은 성전의 반세겔을 성전세로 납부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고용된 이 징수자들이 사람들마다 돌아다니면서 그 성전세를 거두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대부분 성전을 위해서 사용하고 또 남게 되면은 예루살렘의 성벽을 보수하는데 사용했다고 합니다. 근데 참 재밌게도 예수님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제자들에게 영적인 메시지를 전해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바로 세금을 내는 것으로 영적인 교훈을 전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25절에서 예수님은 시몬 베드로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여러분, 당연히 세상의 왕들은 백성들에게 세금을 걷지 자기 아들들에게 세금을 걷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하나님을 위한 세금을 내라고 하는 것, 이것 자체가 어불성설인 것이죠. 예수님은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자기 왕의 신분을 제자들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영적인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과 이 반세겔을 가지고 싸우는 길을 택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차피 그들은 이러한 영적인 진리를 설명해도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불필요한 논쟁을 하고자 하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에게 바다에 가서 낚시를 하고 먼저 잡은 물고기 입속에서 한 세겔을 잡아서 한 세겔을 가지고 그것을 나와 너를 위해서 그들에게 갖다 주라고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복음의 확장, 복음의 확장. 바로 이 대의를 위해서 한 발 물러서신 것입니다. 예전에 한국에서 목회자의 세금 문제가 큰 이슈가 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목회자가 세금을 내는 것이 미국에서는 너무나도 당연한 것인데 한국에서는 그 일을 가지고 얼마 전, 몇 해 전에 굉장히 큰 사회적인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목회자가 세금을 내는 것이 이중과세이다 또는 성경적으로 맞지 않다, 부당하다라고 하는 쪽과 목회자가 세금을 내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쪽이 서로 KBS에서 붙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니던 신학교의 교수님도 패널로 초청이 돼서 그 토론을 나가게 되었어요. 워낙 시국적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쟁점이라서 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생들이 그 토론을 주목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요, 너무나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이 교수님은 계속해서 성경을 근거로 해서 왜 목회자가 세금을 낼 필요가 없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을 하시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목사님이고 신학교 교수님이니까 그렇게 설명을 했을 것이다 생각이 되어지는데 그 모습이요, 여론을 자극한 겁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도 또 믿지도 않은 성경을 근거로 해서 토론을 하려고 하니 세상 사람들에게는 이게 설득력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등을 돌렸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저는 물론 그 교수님을 존경합니다. 그 교수님처럼 누군가는 텔레비전 토론회에 나가서 세금에 대한 기독교적인 입장을 전하는 것, 그것도 믿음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선택은 조금 달랐을 것 같습니다. 목회자가 세금 내는 것은 진리에 관한 문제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도 아닙니다. 세금 내는 문제로 목회자의 영적인 권위가 실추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세금을 내니까 tax refund 해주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는 예수님은 차라리 세금을 내는 쪽을 택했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무엇입니까? 복음의 대의. 앞으로 진리의 복음을 들어야 할 수많은 사람들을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저는 믿음의 능력이 바로 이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대의를 위해서 우리의 주장과 우리의 고집을 내려놓고 한 발 물러설 수 있는 것입니다. 한 발 물러선다고 해서 세상 끝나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싸움에서 완전히 패배하는 것도 아닙니다. 복음의 대의를 위해서 한 발 후퇴하는 것뿐입니다. 대의를 위해서 물러섬은 여러분들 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이 이루실 최후 승리의 밑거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대의를 위해서, 복음의 대의를 위해 나의 뜻을 꺾고 접는 것은 약한 것이 아니고 패배가 아니라 오직 오히려 승리의 기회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뜻보다 당장 내 자존심을 내세우고 당장 내 뜻을 세우는 것이 승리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히려 더 큰, 더 많은 복음의 기회, 전도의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실족할 한 영혼을 위해서 자신의 옳음도 내려놓을 수 있는 바로 그 용기, 바로 그 믿음이 진정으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믿음의 능력을 우리의 삶을 통해 부어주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우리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정말 그 능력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절과 소망이 뒤섞인 삶 속에서 오직 우리 주님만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이 이루실 최후 승리를 소망으로 삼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대의를 위해서 한 영혼을 위해 우리의 뜻을 고집하기보다 한 발 물러설 줄 아는 용기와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